웃기, 웃기기. 이제 내 친구들은 아무도 없어. 아, 안녕하세요, 개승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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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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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라마, 쿠라마, 쿠라마.
웃기기. 무슨 소리지 이게?
어, 쿠라마, 쿠라마.
스파이더겠지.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넌 원숭이니?
맞다, 웃기기. 근데 넌, 어, 내가 만화에서 봤던 괴도키드 띠띠띠. 야, 여기, 여기 경찰서죠. 지금 여기 괴도키드 있어요.
아, 어, 어, 조용히 해.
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어, 그러면 내가 이 집, 어, 내가 이거 이거 이거. 응, 아무튼 여긴 내가 잘게.
저기요, 거기 제 집인데요. 아, 그 계속 그 계속 제 집인데 그 빼앗으시면요 경찰서에 신고할 거예요.
여기 이제부터 내 집이야. 뭔 소리야? 내 집인데 여기 키드네 집 아니야?
아니에요.
뭔 소리야?
키드하고 저하고 집이에요.
그래.
키키!
내가 키드잖아.
괴도 키드시잖아요.
<laughs> 아무튼
어, 얼굴은 똑 닮지도 않았는데 못생긴 건 닮았네요.
뭐라고?
<laughs> 아니에요, 아니. 웃기기! 설마 저, 저 무슨 원숭이 통구이로 해먹을 거 아니죠?
아, 알았어, 알았어. 아무튼 이거 뭐야 이거.
여기에, 여기에 밭이라는 것이에요.
어, 근데 내가 저번에 템을 다 잃어서 그런데 나한테 템 좀 나눠줘.
템이요? 일단, 일단 기본템이 돌, 돌곡괭이요. 돌, 돌칼 이렇게 기본 정도.
어, 어, 그럼
근데 혹시 개도 캐리콘이라는 거 아세요?
아, 걔도 케릭콘.
근데 알고 보면 제가 인터넷에서 알아봤는데요. 개도키드와 개도 케릭콘 사이가 좋다면서요. 그 사실, 사실입니까? 아, 여러분들 이건 컨텐츠는 컨텐츠를 보면 오해하지 마십니다.
아, 그, 아, 아, 음.
근데 거기에서 현, 개도 캐리콘이 현상금이 그쪽보다 많이 올라, 올랐던데.
그, 걔도 캐릭콘, 그, 걔도 캐릭콘은 나랑 아는 사이, 나, 나, 어, 그, 같은 스승을 둔, 어, 라이벌이지.
라이벌? 근,
뭐 내가 한숨이지만.
근데 왜 현상금이 그쪽보다 더 많죠?
<clears throat> 그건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야. 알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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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 동물학대 하시는 거예요?
아, 뭔 소리야.
아, 동물학대 했다, 동물학대 했다.
와, 한,
지금 경찰서, 경찰서 띠띠띠띠띠. 아, 여보세요. 에이, 장난이에요. 응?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무튼 나무, 나무 있으세요?
나무? 없어.
음, 여기서 끝나는 갈게.
해와. 해와.
예, 뭐 훔쳐가기 없음이에요.
음. 사실 내가 이곳을 온 이유는
사실 여기 온 이유는 뭐예요?
아, 아니야, 아니야.
보물을 훔치기 위해서요. 설마 전설의 원숭이 노랑 원숭이 찾으러 온 거 아니겠죠?
에이, 내가 설마.
다행이다. 난 만약에 날 잡으려고 했으면
어, 석탄이다.
어쩐지 예감이 안 좋은데?
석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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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탄.
만약에 절 잡으려고 한 거면요,
응?
목숨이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왜, 왜, 왜? 원숭이 주제?
저, 저도 꽤 싸움 잘하거든요. 그리고 뭐 원숭이 주제 지금?
아무튼 여기 석탄, 석탄.
참 원숭이 주제는 잘 쓰네요.
응.
근데 전 지금 그쪽 못 믿겠어요.
뭐가? 그래서 뭐?
근데 왠지 저 한 번만 죽으면 저 역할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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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웃기기!
응. 아무튼. 응.
빠바바바, 빠바바바. 개도 케릭콘의 탄, 개도 케릭콘 나 등장. 아, 여기 어딘가에 키드가 있다고 했는데.
<laughs>
음, 빠바바바, 빠바바바. 여기 어딘가 개도 키드가 있다고 했는데. 여 어딘가, 어디 간 거야, 이거?
나 할 줄 몰라. 하하하하. 난 영상자가 아니야. 음, 여기로 왔군. 어, 여이!
야,
너, 너 오래간만이다.
오랜만에 여기 비 여기는 내 비밀 기지.
설마, 남, 잠깐만.
응?
<gasps> 여기 원숭이 피가 있네?
아니요, 뭐 어디 어디 어디.
내가 지금 내 손에 묻어, 내 손으로 내가 만져봤더니 원숭이 피라고 딱 써져 있는데.
아니야,
으, 설마 너가 동물을 죽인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 무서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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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그런, 그건 다행이군. 설마 나 죽이려고 한 건 아니겠지?
음.
그쵸. 빠바바밤밤. 이거 좀, 이거, 이거
왜, 왜, 몇 번데?
십사 분. 음, 저쪽 거 쓴 수밖에. 아야. 아, 왜, 왜, 왜?
뭐가?
왜 때렸어?
안 때렸는데?
지금 때렸잖아. 아, 지금 때렸어. 지금도 때렸어.
뭐? 아니 뭐?
너도 두 대 맞으셈.
아, 왜 나, 나.
어, 엔더맨! 엔더맨! 동시에 때려. 아!
아유, 계속 케릭콘 다시 왔구만.
그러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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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래서 엔더맨 싫다니까.
그래, 엔더맨. 아! 그렇게. 영상을 죽고.
끝.
끝!